안녕하세요, 대박입니다. 웅녀가 백 일간 마늘만 먹고 인간이 되잖아요. 저도 삼돌이와 함께 도전해보겠습니다. 여기가 지리산 반야봉에 있는 동굴인데요. 앞으로 백 일간 이곳에서 생활할 겁니다. 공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. 변기도 설치했고요. 일반 가정집에 있는 모든 가구나 전자기기도 다 있습니다. 전기는 발전기로 해결했고 식수나 수도 연결은 동굴 안쪽에 큰 샘물에 연결했어요.
당연히 티비랑 인터넷도 되고 씨씨티비까지 달았습니다.
단백질 보충제, 비타민 D, 오메가쓰리, 철분제, 종합 비타민에 구급약까지 다 챙겨왔어요. 마늘은 충분하게 확보했는데 백 일 동안 먹을 마늘을 신선하게 보관해야 하기 때문에 냉장고도 네 개 설치해놨습니다. 이제 아침인데 동굴에 있으니까 어두워서 좀 더 자야겠어요. 어두우니까 좋네요. 진짜 맛은 없네요. 마늘, 물, 그리고 영양제만 먹어야 하는데 앞으로 백 일이 무섭습니다.
어제는 마늘 좀 까다가 넷플릭스 보고 마늘 몇 개 더 주워 먹고 잤습니다.
오늘부터는 건강을 위해 운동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걱정이에요. 삼돌이가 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. 호랑이들이야 사냥 못하면 일주일도 못 먹고 하긴 하는데 걱정입니다.
이상합니다. 삼돌이가 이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 멀쩡히 살아있어요. 저는 속도 이상하고 배가 불편한데 저놈은 뭔가 털에 윤기가 더 흐르는 것 같아요.
삼돌이가 사라진 지 벌써 십 일이나 됐어요. 배신자 같으니라고.
계속 배가 아프고 속이 이상한데 오늘은 좀 더 심한 것 같아요. 영양제도 먹고 위 보호제도 같이 먹고 있는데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. 뭔가 마늘 때문인 것 같은. 이제 모기도 저를 안 뭅니다. 마늘을 많이 먹으면 알리신을 과다 섭취하게 되고 헐, 항응고 작용으로 출혈이 안 멈춘다는데요. 마늘 섭취량을 대폭 줄였더니 출혈은 해결이 되었습니다. 근데 살이 좀 많이 빠지고 있네요. 자고 일어났더니 어젯밤에 삼돌이가 멧돼지를 물어다 놓고 갔습니다. 지단에는 걱정한다고 가져다 놓은 것 같은데 챌린지를 포기할 수는 없죠. 이제 팔, 다리에 힘이 없고 눈이 잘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뭔가 털도 평소보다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.
간밤에 삼돌이가 이번에는 사슴을 가져다 놓고 갔습니다. 그래도 소용없죠. 나중에 맞는 건 변함없을 겁니다.
큰일입니다. 코피가 다시 나기 시작했는데 멈추질 않고 있어요. 게다가 설사에 위경련이 같이 와서 너무 힘듭니다.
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앞이 안 보여요. 삼돌아! 거기 있니? 삼돌아? 혹시 우리 삼돌이 못 봤어요? 하이, 빅스비 살려줘. 아니 이게 마늘 냄새야, 똥 냄새야?
이제 시력이 살짝 돌아온 것 같아요. 안타깝게도 이번 챌린지는 구십구 일차의 실패입니다. 어서 회복하고 삼돌이 참교육하고 싶네요.
구십구 일까지 왔는데 미안해요. 그래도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가세요.